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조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이 개법장지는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법회 인유분 제1 여시아문 일시불 제4위국 기수국 고덕원 여대비 구중 1250인구 이시세존 식시차기지발 입사위 대성 걸식 어기성중 차제거리 한지본처 반사흘 수의발 세족이 부자이자. 선영기청분 제2 시 장로 수보리 재대중중 즉종자기 편단우견 우슬착지 합장공경 이백불언 희유세존 여래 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안역따라 삼맥삼보리심 응운하주 운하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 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제청 당이여설 선남자 선여인 발안역따라 삼맥삼보리심 응여시즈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용문. 대승정종분 제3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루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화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유비무상 악의영인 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묘행무주분 제4 부처 수보리보살 업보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초법 보시 수보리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여상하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보살 무주상보시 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보살 당응여서교주 열이실견분 제5 수보리 어유나 가의 신상 견열애부 불야세존 불가의 신상 득견열애 하이고 열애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어망 약견 재상 비상 즉견열애. 정신희유분 제6 수보리 백불은 세존 파유중생 등문 여시 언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열애멸후 후 500세 유지계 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진심 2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1불 2불 3, 4, 5불 이종성근 이어무량 천만불소 종재성근 문시장구 내지 일념생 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지실견 시제중생 등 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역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약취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취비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취법 불응취비법 이시의고 열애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 항비법.
무등무살분 제7. 수보리 어유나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야 여래유소설법야. 수보리연 여야해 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영무유정법 여래가설. 하이고 여래소설법 개불가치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위자 일체연상 개의무이법 이유차별. 의법출생분 제8. 수보리 어유나 약인만 삼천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소득복덕 영희다부. 수보리한 심다세존. 하이고 수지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여래설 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 수지 내지 사국의 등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 급제불 안욕따라 삼맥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일상무상분 제9. 수보리 어유나 수단 능작시념 아득수단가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수단 명의임료 이무소의 불입색상양 미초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담 능작시념 아득사담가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사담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심형사담. 수보리 어유나 아남 능작시념 아득아남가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아남 명의불래 이실무불래 시고명아남. 수보리 어유나 아란 능작시념 아득아란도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실무유법 명아란 세존 약아란 작시념 아득아란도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아득 무쟁삼매인중 체위 제일시 제일이욕아라한. 세존 아부작시념 아시욕아라한. 세존 아약작시념 아득아라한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와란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와란나행. 장엄정토분 제10. 불고수보리 어유나 여래석재 연등불사 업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여래제 연등불사 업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 장엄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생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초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어유인 신여 수미사나 어유나 시신위대부. 수보리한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무위복승분 제11. 수보리 여항하중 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어이우나 시제항하사 영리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단지항하 상다무사항기사. 수보리 아금실현고요 약유 선남자 선녀 이칠보 만이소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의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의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국의 등 위타에서 2차 복덕 승전복덕. 존중정교분 제12. 부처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사국의 등 당지자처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개흥공양 여불탐묘 하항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채상 제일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이유불 약존중제자.
여법수지분 제13. 이시 수보리 백불언 세존 당하명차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 수보리 시경 명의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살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심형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인나 여래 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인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이다부 수보리 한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심형미진 여래설 세계 비세계 심형세계 수보리 어인나 가히 30 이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히 30 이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설 30 이상 즉십 이상 심형 30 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 이양하 사등신명보시 약보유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구계 등 위타인서 기복심다. 이상적멸분 제14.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의치 체로비의 200불언 희유세존 불살여시심신경전 아종성례 소득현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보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비상 시고 열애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시 부족위난 약당내세 후 500세 기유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 시인측이 제일희유 하이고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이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이일체재상 증명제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 불법 불례 당지시인 심의희유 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제일바라밀 심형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여래설 비인욕바라밀 심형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아석이 가리왕 할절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왕석 절절시 해시 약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 가거 500세 자긴욕선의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발라욕다라 삼맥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연 미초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 신불응주색보시 수보리보살 위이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 시진어자 실어자 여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 소득법 차법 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여인임함 직무소견 약보살 신불지법 이행보시 여인임어 일강명주 견종종색 수보리 당래지세 약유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덕성 즉이열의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무량무병공덕 지경공덕분 제15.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의 초일분 이양하 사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사등신보시 후일분 여기항하 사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급 이신보시 약부인 문자경전 신신불력 기복승피 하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어언지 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칭량 무변공덕 여래 위발 대승자설 위발 최상승자설 야교인 능수지독성 강의인설 여래 실지신 실견시인 계득성시 불가량 불가칭 무위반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담 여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유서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견 불능청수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약유차경 일제세간 천인아수라 소음공양 당지찰처 즉위시탁 개흥공경 장래요 이자하양 이상기처. 능정업장분 제16. 부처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차경 약위인 경천 시인 선세제업 응타악도 이금세인 경천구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 안욕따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안양가고 무량아승지가 어연등불전 득지 800 4천만억 나요타제불 실계공양승사 무궁가자 약부유인 어우말세 능수지독성차경 소득공덕 어화서 공양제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서불능급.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어우말세 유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교이문 심직강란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 시경이 불가사의 가부 역불가사의. 구경무아분 제17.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라안욕따라 삼먁삼보리심 운하홍주 운하항복기심. 불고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발라안욕따라 삼먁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심 아억멸도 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 이무 유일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입법 발라안욕따라 삼먁삼보리심자. 수보리 어인의 열애어어 연등불 소유법득 안욕따라 삼먁삼보리 불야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어 연등불선 무유법득 안욕따라 삼먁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여래득 안욕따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여래득 안욕따라 삼먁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하수기 여월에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실무유법득 안욕따라 삼먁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하수기 작시한 여월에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야규인은 여래득 안욕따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안욕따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안욕따라 삼먁삼보리 어시중 무실무어 시고 여래설 일체법 개시불법. 수보리 손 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여 인신장태 수보리한 세존 여래설 인신장태 즉위비대신 시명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 장엄불도시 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불도자 즉비장엄 시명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설 명진시보살.
일체동감분 제18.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 유간부 여시세존 여래유 유간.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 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 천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 해안부 여시세존 여래유 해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 법안부 여시세존 여래유 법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 불안부 여시세존 여래유 불안. 수보리 어유나 여항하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여일항하중 소유사 유여시사 등항하 시제항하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 영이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토중 소유중생 약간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제심 개입이심 심형위심 소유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법계통화분 제19. 수보리 어유나 약유인 13,000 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 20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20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요실 여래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여래설 득복덕다. 이색 이상분 제20. 수보리 어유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불야세존 여래불응이 구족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심형구족색신. 수보리 어유나 여래가의 구족제상견부 불야세존 여래불응이 구족제상견 하이고 여래설 제상구족 즉비구족 심형제상구족. 비설소설분 제21. 수보리 여무리 여래작시념 아당 유소설법 막작시념 하이고 약이는 여래 유소설법 즉이방부 불능해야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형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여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원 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심형중생. 무법가득분 제22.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원 여시여시. 수보리 아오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심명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정심행선분 제23. 부처 수보리 십어평등 무유과 심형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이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삼법 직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수보리 서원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심형선법. 복지무비분 제24. 수보리 약 3000 대천세계 중소유제 수미산왕 여시등칠보치 유인지용보시 약인 2차 반야 바라밀경 내지사국의 등 수지독성 위타인서 어전복덕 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서불능급. 하무소화분 제25. 수보리 어인나 여등무리 여래작시념 아당도중생 수보리 막작시념 하이고 실무유 중생 여래도자 약유중생 여래소자 여래즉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진 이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법신 비상분 제26. 수보리 어인아 가히 30 이상 간여래부 수보리연 여시여시 30 이상 간여래 불언 수보리 약이 30 이상 간여래자 전령성왕 즉시여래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응이 30 이상 간여래 이시세존 이설계언 약이 색견하 이음 성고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여래. 무단무멸분 제27. 수보리 여약작신년 여래불이구적상 고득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막작신년 여래불이구적상 고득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년 발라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신념 하이고 발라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어법 불설 단멸상 불수불탄분 제28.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하 사등세계칠보 지용보시 약부인 지일체법무아 득상어인 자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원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작 시고설 불수복덕. 위적정분 제29. 수보리 약유인한 여래 양래 약거 약자야가 시인 불야소설이 하이고 여래자무 무소중래 영무소고 고명여래 일합 이상분 제30. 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 2 삼천대천세계 쇠미진 어유나 심미진중 영이라부 수보리한 심다세존 하이고 약심미진중 실유자 불측불설 심미진중 소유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여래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즉비일합상 심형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범부진 탐착기사. 지견불생분 제31. 수보리 약인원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인아 시인의와 소설이 불야세존 시인 불의 여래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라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어일체법 응여시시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응하 비진분 제32. 수보리 약인 이만무량 아승지 세계칠보 지용보시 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심자 지여착경 내지 사구계등 수지덕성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 위인연설 불지어상 여야부동 하이고 일체예법 염호 한포용 여러 영여즈 응작여시간 불설시경이 장로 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문불소설 개대한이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경 원이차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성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